자, 정청래가 지금 근 10일째 서울 부동산대에서 입을 안 열고 있습니다. 모든 사안에 입 나불나불나불 되는 그 정청래가 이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입을 완전히 다물고 있어요. 이 얘기 뭐예요? 마포 지역구 갈 때마다 두들겨 맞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마포에서 정청래 보면 죽인다고. 그게 이제 지 지역구 지가 살아야 되니까 입을 닫고 있는데, 그 얘기는 만약에 부동산 문제로 이재명이가 추락하면은 정청래는 따라가지 않겠다는 얘기죠. 따라가지 않고 이재명이를 벼랑 끝에서 밀어버리겠다는 건데, 이미 김어준하고 정청래는 이제 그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그 상태가 오면은 밀어버리고 내가 대권 나가서 장동혁 이기면 되는 거 아니냐. 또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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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리고 또 호남 가서 호남 선동하고 이래가지고 이기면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미 대통령을 꿈꾸고 있는 겁니다. 이 정청래는. 그래서 오늘도 계속 헛소리만 하잖아요. 오늘 지금 사실은 최민희 문제하고 부동산이 제일 큰 문제인데 오세훈 끝났다. 지금 오세훈 걱정할 상황이야 지금 네가? 오늘 오세훈은 뭐 명태균이하고 뭐 완전히 김영선이가 뭐 불륜을 했다 오세훈하고 완전히 그냥 아침 방송 찍었는데, 나 뭐 이거 안 봤는데 나는 그래도 명태균이가 지금까지 뭐 홍준표를 뭐 도와줬다 오세훈 도와줬다 다 100% 좀 믿는 쪽이었는데, 난 김영선이가 뭐 오세훈에게 연애편지 썼다 여기까지 가기 시작하니까 내가 이제 이거 신뢰가 확 떨어지더만. 내가 김영선이는 잘 아는데 김영선이 그 오세훈에게 연애편지 쓰고 뭐 연애하자, 아씨 말도 안 되는 일이다. <laughs> 어? 그래서 나는 오히려 이 꼴을 보니까 야 오세훈이 이게 죽는 줄 알았더니 살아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정청래는 오세훈 끝났다. 뭐 딱 지수준이지 뭐 지수준. 근데 내 말은 지금 집권 여당이 지금 최민희 사태하고 이 부동산 사태가 제일 큰데 그거는 얘기 안 하고 딴 것만 계속 나불거려요. 딴 것만. 이거 법 왜곡죄 이거는 해요. 이 법 왜곡죄가 이제 판결을 조작으로 하는 놈들을 판사들을 처벌하고 기소를 조작하는 검사들을 처벌하는 법인데, 이 법의 1순위 적용자는 아마 제가 될 겁니다. 법 만들자마자 저는 법 통과되자마자 제가 바로 그날 검사 한 20명에 판사 한 30명 다 걸어버릴 거니까 이 법의 1호는 아마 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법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엄철부터 내가 조작 판결한 놈들 뭐 싸그리 다 끝장내버릴 테니까 이 법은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네가 지금 이 얘기 떠들 때가 아니잖아. 핵심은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죽었다 깨도 입을 안 열겠다는 거죠. 이재명과 같이 죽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만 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권을 꿈꾸고 있다. 이것도 보세요, 이거 지금. 3 플러스 3 프라임 이거 밀어붙인다. 아? 이거 범 이재명 애들이 밀어붙이는 거거든? 저 조국신당 플러스 알파 범 이재명 애들이 한창민이 이거 사회당이지만 이재명 세력 아닙니까? 이거 전부 다 이거. 이런 사람들이 밀어붙이는데 이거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이건 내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한 번 전세 계약하면은 9년 동안에 단 한 푼도 못 올리고 그냥 9년 동안 살게 만들려면은 어떤 경우든 집주인은 전세를 놓지 않죠. 그러니까 전세를 파괴시키려는 제도입니다. 이거는. 전세 세입자를 보호하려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전세를 완전히 없애겠다고 작정하고 나오는 거고, 난 내가 한 명 한 명 한 절반을 아는 사람들인데 뭐 이런 무식한 애들이 있지만은, 아니 한창민이가 그렇게 무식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 신장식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이 이걸 모를 리가 없어요. 즉 뭐냐? 처음부터 전세를 없애기 위해서 공작을 펴고 있다. 왜? 지금 전세 대출을 막아놨기 때문에 전세 대출 끼고 아파트 사고 싶은 사람들은 왜 전세를 못하게 하냐 이러고 있는데, 야 그러면 아예 기억을 없애버리자. 전세를 없애버리면은 뭐 전세 대출 나발이고 없는 거 아니냐. 이게 이재명하고 다 짜가지고 전세를 없애가지고 그냥 서민들 다 죽이려고 작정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들은 다 죽여야 돼요. 이놈들은. 이놈들은 기억해 놓으세요. 다 죽여야 됩니다. 이놈들은. 이재명하고 이게 짜가지고 서민들 집을 그냥 없애버리려고 그래. 그래서 밑바닥에 깔아놓고 죽을 때까지 개돼지처럼 뜯어먹겠다는 거예요. 이재명의 전략은. 걔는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대출도 못하게 막아놓고 전세도 없애버리고, 딱 그겁니다. 얘는. 근데 사실 여기 마포에 아파트가 얼마나 많은데, 마포 여기 우리 쪽도 많이지만 저쪽에 상암동 보세요. 정청래 죽이려고 그래요 다 지금 마포에서. 그러니까 정청래 이걸 따라갈 수가 없어. 정청래는. 자, 이게 가관인데, 응? 야, 너 왜 집을 너 바로 안 팔고 왜 늦게 팔았냐? 이제 그거를 <laughs> 해명을 하는데, 내가 자선사업가냐? 어? 집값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았다. 와, 야, 아니 당연하지. 어? 아니 길 가는 사람 누구한테나 다 물어봐요. 집 팔 때 내 집이 올라가서 팔지 떨어졌을 때 파는겠다는 사람 있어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인간의 본성인데 지도 그렇게 했다는 거잖아. 근데 뭐가 문제냐 이놈은. 그걸 투기라고 막 집어 팬 거야. 집 올라갈 때 파는 놈들은 다 투기꾼들이다. 이따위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집값 내려갈 거니까 무조건 사지마. 지금 집값 떨어질 거니까 사지마. 이렇게 선동했잖아요. 근데 이놈은 이게 작년이에요, 작년. 즉 사실상 이재명 정권이 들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그 분위기 때부터 집값이 뜨기 시작한 거거든요. 이놈이 집을 팔 때 집값이 왜 떴냐? 아유, 이재명 집권하네? 그러면 또 뜨겠네, 문재인처럼. 그것 때문에 뜨잖아요? 이놈도 아는 거야. 이재명이가 집권하면 집값 뜨는 거니까 집값 뜨는 거를 기다렸다가 일단 팔아버린 거 아닙니까? 왜? 더 늦게 팔면 이게 2주택 되기 때문에, 세금 때문에 최대한 이재명 효과로 집값 띄운 다음에 팔아서 5억을 차익 남긴 놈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나쁜 놈이에요. 이놈은 아는 거야. 집값이 뜬다는 거는. 이재명 정권 내에 뜬다는 거 아는 거야. 그래놓고 너희는 집값 떨어질 때까지 사지 마. 이 개돼지들아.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놈 어떻게 또 구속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놈은 그 사회생활 하면 안 돼요. 이게 사기꾼이잖아. 응? 좀 더 올라가서 집을 팔고 이사 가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미 5억 사가지고 10억까지 올렸어요. 근데 11억대까지 더 해먹으려고 기다린 거야. 더 해먹으려고. 원래는 2주택이니까 빨리 팔아야 되는데 2주택이 면제되는 그 기한까지 집값 최대한 끌어올린 다음에 팔아먹은 겁니다. 야, 이런 놈이 지금 이 부동산 정책을 하고 있어요. 부동산 정책을. 그리고 남들 보는 집 사지 마라. 집값 오를 때 파는 건 범죄다 이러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정청래가 뭐 해야 됩니까? 사실은 이런 놈 때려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또 그건 안 해요. 그건 안 해. 오늘 이거 또 김어준이가, 부산 급식 시간에 김어준 방송 틀어놨다며? 국제학교에서. 국제학교에서 김어준 방송 틀어놨다며? 그나마 요즘 10대, 20대, 30대들 건강한데, 이제 이 종북 좌익들이 10대, 20대, 30대가 정신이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김어준 투입해서 얘들도 이제 정신을 이제 썩어 빠지게 만들려는 거죠. 김어준 투입해가지고. 애들이 이제 워낙에 정신을 잘 차리고 있으니까. 김어준은 이제 애들 다 이제 타락시키려고 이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 학교는 이거 뭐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학교 이거 뭐 폐교시켜야 됩니까, 이거? 부산 무슨 국제학교라는데?